와, 여러분 괜찮으신가요? 안 더우세요? 괜찮으세요? 아, 답이 좀 덥죠?
네, 너무 더워요.
저희도 좀 덥네요.
근데 뒤로 갈수록 다들 더 잘 노는 것 같아서 저까지 약간 힘이 나는 것 같아요. <laughs> 일어났어. 점프를 다 했다고.
아니, 제일 중요한 여러분, 제일 중요한 질문을 해야죠.
점프!
네, 저희 신곡.
야!
맞습니다. 여러분 깜짝 놀라셨죠? 아까 그 노래 혹시 어떤 노래인지 아세요?
저희가 오늘 여기 고양에서 최초 공개로 저희의 신곡 점프를 해봤는데 어떠셨어요? 저희 멋있죠?
여러분 앞으로 많이 뛸 준비 되셨죠? 잘 안 들려요. 좀 섭섭해요. 뛸 준비 되셨죠? 더 크게 더 크게 뛸 준비 되셨나요? Nice. Very nice. 여기 저희 2층, 3층, 4층인 건가? 2, 3, 4 층까지 저희 진짜 다 보이는데 이거 말이 안 돼요. 너무 많은 사람들이 오셨는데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위에까지 보인다 보인다. 뒤에 엄청 많다.
진짜 사실 저희가 2년 만에 이렇게 완전체로 모였는데 이렇게 의미 있게 스타디움에서 고양에서 한국에서 저희가 콘서트를 시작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기쁘고요. 다시 한번
네. 언니 솔로 무대 너무 멋있어요. 여러분 보셨나요?
제니? 제니?
제니? 제니? 제니? 제니? 제니? 제니? 제니? 제니?
저도 밑에서 아파트 꽤 많이 추고 있었거든요.
아, 정말요?
네, 함께 다음에 올라갔으면 좋겠어요.
올라와 주세요. 올라와 주면 저 너무 좋죠.
저희가 이 setlist에 적응될 때쯤에 언제 로제의 무대에 난입할지 모릅니다.
맞아요.
나 올라갈래.
언제든 올라와 주세요. 깜짝으로. 아, 그리고 아까 이제
저희 여기 앞에 질서 너무 위험해질 것 같은데 조금만 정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튼 여러분 저희의 신곡 뛰어 다음 주에 나오니까요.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오늘 여기 계셨던 분들은 나온 날 5번 이상 듣기로 약속.
아, 저희가 이 다음 곡이 한 7년 전쯤에 나왔더라고요.
벌써 7년이 됐나요?
7년이나 됐어요. 7년. 7 years. 제가 생각을 했는데 우리가 과연 7년 전에 이 노래가 나왔을 때 이렇게 스타디움을 채울 생각을 했을까요? 전 정말 꿈도 못 꿨던 것 같아요.
전 했어요.
이렇게 많은. 했습니까? 그럼 이뤄졌네요.
오.
전 이루어졌어요. 저희의 꿈이 이루어졌어요, 여러분. 땀나요, 땀나요. 땀나요.
그러면 한번.
아무튼 저는 뭐지, 이 다음 곡이 나오기 전에 <laughs> 스포를 해버렸네. <laughs> 이 노래 나왔을 때 어? 너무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는데 이거 블랙핑크 너무 잘 되는 거 아니야?
맞아요.
<laughs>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그때 이후로 정말 저희가 너무 많은 것들을 할 수 있었고 여러분들 덕이었던 것 같습니다.
제발 던지면 안 돼요. 여기 위험합니다.
밑으로 가고 밑으로 가고.
네, 저희 진짜 여기 앞에 몰리면
오케이. Stand back, please. <laughs>
So everyone, just for safety, if we're if we speak English, can we please go back to our seats just so that we don't hurt anyone?
네, 너무 밀리면은 위험하니까 여기 걷고 조금 더.
Let's go back to your seats.
Please, everyone, please go back to their seats so we could carry on with our song.
네.
Thank you so much.
네, 그러면은 안전하게 저희 마지막까지 한번 또 달려볼까요? 그러면 네, 마지막 곡, 마지막 가시죠.
제가 말하던 그 곡입니다. 뚜두뚜두입니다. Let's do it.
Let's go!